연대 발언처럼 그 세계사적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이 세계사적인 여성 인권 평화 운동이 될 수 있도록 국제 여론을 형성하고 아, 세계적인 의미로 우뚝 서게 될 수 있는 데는 이런 해외 단체들의 그리고 연대, 힘, 열정적인 아, 그런 활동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아, 함대평화재단의 권현우님 그리고 고등학생 박승배님이 보내주신 연대 발언을 정의연 활동가 포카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연대 발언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베트남 활동가분이 보내준 시를 낭독할 텐데요. 비지엠 깔아주셔도 됩니다. <laughs> 자, 낭독하겠습니다. 할머니는 베트남에 온 적이 없으나 생전에 할매는 한 번도 베트남에 온 적이 없으나 그곳의 사람들에게 미안하다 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베트남의 붕따우 마을 한국군 증오비에는 그날마다 할매의 이름이 새겨진 새하얀 꽃이 놓였습니다. 리본에 적힌 할매의 이름은 길었지요. 마을의 할아버지, 아주머니, 아이들이 물끄러미 할매의 이름을 보는 조용한 만남이 이어졌습니다. 마을에 할매의 친구들이 다녀가면 자전거를 타는 아이들이 늘었지요. 그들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았어요. 때로는 고맙다는 말을, 미안하다는 말을 했지요. 할매는 세상을 떠났으나 부지런히 친구들을 베트남에 보냅니다. 베트남에 온 적이 없는 할매는 자꾸만 그곳으로 사람들을 보냅니다. 평화활동가 권현우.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 인권운동가 김복동 할머니를 추모하며 나비기금을 응원하며. 네, 다음은 고등학생 박승배 군의 연대 발언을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자유발언을 통해 여러분을 뵙는 경기도 고등학생 박승배입니다. 저는 최근 중간고사가 끝나고 연이은 수행평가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행평가를 이렇게 몰아서 치르고 있는 이유는 앞으로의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남은 시간을 위해 빠듯이 일을 처리하는 건 비단 학교만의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 말을 듣고 계실 수많은 언론 관계자분들 중 정의연과 수요시위를 거짓으로 공격하신 언론인 분들께 묻습니다. 지금도 소녀상 옆에서 입에 담기 힘든 말을 거리낌 없이 외치며 평화와 정의를 향한 걸음을 멈추려는 여러분께 묻습니다.
그동안 언론의 거짓 기사를 맹신하고 수요 시위와 정의연을 향해 돌을 던진 여러분께 묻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의 원흉이자 전시 성폭력을 자행하고 인정하지도 사과하지도 않는 일본 정부에게 묻습니다. 언제 사과하시겠습니까? 이미 너무 늦어진 사과를 더욱 미루시렵니까? 그것이 진정 양심의 목소리입니까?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저를 대신해 이 글을 읽어주시는 분을 통해 구호를 외치고 물러가겠습니다. 마, 여러분께서는 마지막 부분을 세 번씩 채팅창에서 함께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자회견 관계로 저만 외치겠습니다. 하나, 일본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에 대해 공식 사죄, 법적 배상하라. 하나, 한국 정부는 국가로서 국민의 명예와 인권을 위해 최선을 다하라. 하나, 수요 시위는 피해자들의 명예와 인권이 회복되는 그날까지 계속된다. 이상입니다. 현장에 계신 정의연 여러분, 온라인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은 그 팔열중학교에서 우리 연대 발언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강원도 홍천에서 오셨어요. 저희 뒤에, 제 뒤에 지금 보이시죠? 아, 학생들 한 삼십 명하고 선생님들이 오셨는데, 아, 일 년 정도 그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 활동도 하셨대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여기 와서 공연도 하고 준비된 말씀도 많이 하고 그러고 싶어 하셨는데 정말 그렇게 모든 것을 다 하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고요. 대신에 저희가 그 팔열중학교 학생들이 그 준비한 공연을 유튜브로 찍어서 올릴 거예요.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고, 아, 팔열중학교는 그 여덟 분의 독립열사의 이름을 빌려서 이름을 지은 중학교고요. 아, 정말 그 의미만큼 훌륭한 학생들인 것 같습니다. 팔열중학교 엄예준, 장윤서, 김윤민 학생이 나와서 연대 발언 해주시겠습니다.
그 할머니들에게 사죄를 해야 되는 건데 왜 사죄를 안 하고 위안부 리스트에서 빼버리냐 이 말이에요. 이게.
안녕하십니까. 저는 팔열 중, 중학교에 다니는 열네 살 학생입니다. 저는 집에 가면 엄마 품에 안겨 재롱을 부리고 부모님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할머니들께서 십 대 소녀이셨을 때 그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고 일본 군인들에게 취업시켜준다는 말에 속아 여러 마-, 장소, 여러 나라에 끌려가 일본 군인들의 성적 놀잇감으로 짓밟히고 또 짓밟히고 잔인한 강간과 학살을 당했습니다. 얼마나 공포스럽고 고통스러웠을지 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왜 한마디의 사과를 하지 않는 것인가요? 사과라는 것은 한참 어린 유치원생들도 할 줄 아는 것인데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는 말, 말을 도대체 왜 못하는 겁니까? 우리 할머니분들은 진심이 담긴 사과를 해달라는 것인데 일본은 수십 년이 넘도록 어찌 한마디의 사과가 없는지 다시 생각해봐도 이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은 언제까지 침묵만 하고 있을 겁니까? 당신들의 손자, 손녀들에게도 부끄럽지 않은가요? 언제까지 숨기고 왜곡하는 행동을 계속하실 건가요? 하늘이 과거, 현재, 미래에도 영원히 존재하는 것처럼 당신들이 저지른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끔찍한 집단 소녀 강간 학살을 역사와 우리 국민들은 반드시 기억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활렬중학교 학생입니다. 이제 학교 수업 시간에 위안부 피해 관련 영상을 보게 된 후 충격스러운 마음에 이 편지를 남깁니다. 꿈을 꿀 어린 나이에 잊어버릴 수 없는 고통과 상처를 입었다는 것이 정말 화가 나고 분노하였습니다. 말로는 표현하지 못할 고통과 기억을 세상에 알리려는 대단한 용기를 내어 사실을 알렸지만 일본 정부는 사과는커녕 인정조차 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 화가 나고 교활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역사상 다시 일어나면 안 되고 일어나서조차도 안 됐던 슬픈 역사를 우리 모두가 절대 잊지 않고 가슴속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자가 증거고 증거가 곧 피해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고 확신했지만 일본 정부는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 어이없는 상황을 저희 모두가 기억하고 알리겠습니다. 용기 내어 세상의 사실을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할머니들 덕분에 그대로 묻힐 뻔한 역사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홍천에 위치하고 있는 팔열중학교의 법무부 동아리 에이치엘 리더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 학생입니다. 여느 때처럼 저희 에이치엘 리더스에서는 법 관련 활동을 하다가 위안부라는 중제목을 받고 이에 대해 더 공부하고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역사에 가려진 진실은 무엇인가를 수없이 고민하면서 결국 오늘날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위안부, 강제로 무자비하게 피해자들의 꿈을 짓밟고 파괴시킨 원인입니다. 근데 이를 축소하고 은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 정부입니다. 이들은 이 역사를 터무니없을 정도로 가벼이 여기고 정식적인 사과조차 현재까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일본 측에서는 사과를 이미 했다고요? 위안부의 존재는 인정하나 피해자들이 자발적으로 자원했다고요? 얼토당토 말도 안 되는 일기 망언 따위는 늘어놓지도 마세요. 그것도 모자라 하다못해 이제 이들은 부인하고 침묵합니다. 위안부에 대한 진실을 말이죠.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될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실을 널리 알리며 결코 쉽게 볼 역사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야 합니다. 우리는 일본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사죄를 바랄 뿐이죠. 피해자가 증거고 증거가 곧 위안부 피해자들입니다. 아직 살아있는 증거가 있는데 증거가 없다니요. 위로금? 그딴 더러운 돈 바라지도 않고 필요도 없습니다. 미안하다고 말해주길 원하는 게 아닙니다. 미안하다고 느끼는 것을 원하는 것이죠. 원해서 간 게 아닙니다. 납치당하고 유기되고 속은 것이죠. 어느 한 평범한 소녀들을 성노리개로 전락시킨 것은 바로 일본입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도 유린당하고 군인들과 일본에 의해 꿈을 잃은 피해자들의 삶은 누가 보상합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물론 앞으로의 장애물과 예상치 못한 전개들도 많이 펼쳐지겠죠. 그걸 감수하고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모두 함께 해주세요. 한 명의 힘은 미약하지만 함께라면 모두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가 삼십 년 동안 이 자리에서 외치는 정의와 인권과 평화가 이렇게 미래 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희망을 갖고, 어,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 오늘 현장에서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참여하시는 못했지만 오늘은 특별히 현장에 좀 여러분들이 나오셨어요. 그 나오신 분들, 단체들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독여민회에서 오셨고요. 새세상을 여는 천주교 여성공동체 이정원, 김방희, 한경화, 손월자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전국여성연대 한민경 대표님 아까 연대 발언 해주셨고요. 한국교회여성연합회, 그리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여성위원회 엔씨씨케이 여성위원회죠. 한국기독교장로회 전국 여교역자회, 한국여신학자협의회, 그리고 한국천주교 여자수도 정상연합회에서 함께 하셨는데요. 수녀님들이 여러 군데서 오셨어요. 예수 성심 시녀회, 한국순교복자수녀회, 영원한 도움의 성모 수녀, 수도회, 말씀의 성모 영보 수녀회, 아, 샬트르 성 바오로 수녀회 서울관구, 아, 올리베타노 성 베네딕토 수녀회, 왜관, 왜관 성 베네딕토 수도회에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팔렬중학교 학생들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